백만 원을 썼습니다.
키메츠 소년단 미쳤다.
무리했다.
내가 해?
아니, 봐봐. 인형이가. 인형이가 이거. 아, 여기 있다. 트레이. 제발 플링.
오빠들 진심.
아, 제유네?
아, 그래? <laughs>
까볼게요.
세트예요?
네. 색깔부터 너무 민트민트하더라. 근데 아, 고상원 나온 거 괜찮아. 근데 중복은 되면 안 돼.
중복이면 가서 교환해.
<laughs> 에? 오?
왜요?
종수.
오, 아, 그럼 그건 구해지겠다. 만약에 안 붙어.
아, 정수, 정수, 정수. <laughs> 아싸. 근데 영준이, 영준아.
제일 중요한
원래. 음, 어?
빨간색이에요?
중복이다. 고상원.
빨간.
고입사. 아, 파란색이야. 제발 영준. 하나 남았는데.
아, 그게 마지막이에요?
네. 파래. <laughs> 말이 돼? 또 중복 정희찬인데요?
누구예요?
상원이 두 개, 희찬이 두 개. 아, 진짜 짜증나.
나 열받네.
어.
잠시 후 도착버스 엔 구천사백십 번 덤핑입니다. 먼저 작둥이들 <laughs> 다섯 명을 다 샀어요. 얘네 다섯 명만 사도 사실 십만 원이기 때문에 <laughs> 이번 팩은 이렇게 생겼어요. 아, 그리고 제가 하자를 확인하려고 뜯었는데 병찬이 바지가 안 늘어나는 거예요. 무슨 우레탄 줄 마냥. 그래서 이 바지는 교환을 해왔습니다. 얘는 아주 잘 늘어나요. 물론 얘도 잘 늘어나는 건 아닌데, 그리고 얘 몸도 이렇게 살짝 틀어졌는데 저는 교환 사유 아닐 거라고, 아닐 것 같아서 그냥 말도 안 해봤습니다. <laughs> 저는 뭔가 일 차 팝업 작둥이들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아, 참고로 저는 팝업을 세 번 갔다 왔는데요. 처음 갔을 때는 친구들 거 대리구매도 해주느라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백만 원을 썼습니다. 첫날에는 백만 원을 썼고요. 둘째 날에는, 이게 둘째 날 건가? 아닌데, 이건 셋째 날 거. 셋째 날은 육만 오천 원 정도. 둘째 날은 영수증이 없는 것 같은데 팔만 원 정도 썼습니다. 첫째 날은 이렇게 중요한 거, 품절날 것 같은 거를 다 샀고요. 둘째 날은 와펜을, 와펜이랑 파우치를 위해서 갔어요. 그래서 만든 게 얘네인데 너무 잘 만들었죠. 봐도 봐도 뿌듯해. 그리고 이건 제 친구를 위한 대리 파우치. 그리고 저는 첫날 갔을 때 분철을 했는데요. 제가 다 풀 박스로 사서 분철을 해왔거든요. 볼빵빵. 이거는 딱 영중이랑 준수만 분철했습니다. 너무 귀엽죠?
다음은 작봉 브로치. 더 있습니다. 얘네도 너무 귀여워서 이 네 명을 안 할 수가 없었어요. 저는 우선 분철은 다 구했었어요. 그 모든 자리가 남지 않도록 저는 다 구해놨었고요. 그래서 네 개. 그리고 마지막 분철은 농구공 키링. 근데 이거는 준수 안 같아요. 머리만 보고 판단해야 돼. 너무 귀엽죠? 이게 제가 분철한 것들이에요. 다음은 피규어 종류인데요. 흔들흔들 아크릴 키링은 샀습니다. 너무 귀엽죠? 평생 드리블하는 영중이랑 화내는 준수. 그리고 이제 코로토. 준수가 줬던 비타파워를 들고 있는 영중이랑 초코를 너무 <laughs> 좋아하는 준수. 근데 저는 엘디 아크릴은 제 스타일이 아니기도 해서 안 샀어요. 다음은 올스타. 이게 진짜 너무 귀여운 거예요, 올스타가. 진짜 최고. 너무 예쁘잖아. 진짜 최고야. 이거 키 차이도 나거든요, 실제로. 이렇게 두면 더 작아요. 이렇게 실제로 키 차이도 난답니다. 제가 이 카드도 있는데 카드는 아직 안 꺼냈어요. <laughs> 구경시켜드릴게요. 음, 뒷모습 너무 귀여워. 최대한 하자 없는 것 같은 걸로 보이는 걸로 골라왔어요. 올스타 최고다. 그리고 제가 삼 일에 걸쳐 따로 와펜만 사왔던 거를 모아봤어요. 너무 귀여워서 안 살 수가 없었어.
근데 제, 제가 패착이 있었는데 성준수 이름표를 안 샀더라고요. 그리고 영중이를 하나 더 안 샀어요. 두 개씩 쟁여놓으려 했는데 진짜 이번 팝업은 와펜이 너무 예뻤어요. 와펜 안 사려던 사람들도 가서 와펜 보고 다 엄청 사더라고요. 그 정도로 이번 팝업은 와펜이었다. 다음 캔 배지가 엄청 궁금하시겠죠? 하하. 첫 번째, 첫째 날 백만 원 썼을 때는 이걸 안 샀거든요. 근데 두 번째 갔을 때 너무 사고 싶어서 샀는데 그때 다은이가 나왔습니다. 어, good, good. 제발 중복만 아니어라. 하지만 영중이나 준수가 제발 나와줬으면 좋겠다 해서 두 번째 샀던 거를 깠는데 준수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아, 그냥 몇 개 더 살걸 <laughs> 했답니다. 이거 하나에 막 삼만 원에 팔고 거의 안 팔더라고요. 준수는 다 교환 구하지. 아무튼 근데 이거를 보고 이, 이, 이 일차 때 이 준수 뽑은 짜릿함을 잊지 못하고 제가 팝업 마지막 날, 그러니까 삼 차 했을 때 다섯 개를 사버립니다. 영롱하지 않습니까? 너무 행복해. 랜덤 중에 씬스틸러 키링이 있거든요. 이게 제가 첫째 날 갔을 때 산 건데 저는 이게 첫째 날 두 번째 타임에 가서 꿀팁을 못 듣고 가가지고 뭐가 그 이런 볼에 있는지 이 사각틀에 있는지 못 본 거예요. 모른 거예요, 꿀팁을. 그래서 그냥 무거운 거 골랐는데 이게 걸려버렸습니다. 내 만두 영중이. 나의 만두 영중이가. 그리고 이거 피규어, 작품 피규어 키링도 샀는데요. 저는 상호, 다은이, 준수가 나오길 바랬거든요. 근데 재유가 나와버렸습니다. 저와 교환하실 분, 상호, 다은, 준수 있으신 분 제발 저에게 연락을 주세요. 이로써 저만 해도 거의 이제 사십만 원을 쓴 거거든요. <laughs> 근데 온판 열리면 또 캔배지 사겠지? 바보의 바보 같아. 그래도 가비지 타임 최고. <laughs> 바이!